이렇게 맛있는 육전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따로 있답니다.
드레싱을 오, 매운 소스요.
육전을 시키면 함께 나오는 유 양파 무침이 신의 한 수. 얇게 썬 생양파에 사장님표 특제 매운 소스를 뿌리고 매콤새콤하게 비벼준 뒤 딱 올려서 먹으면 환상의 조화를 이룬다네요.
와.
이렇게 깻잎에 육전을 얹어서
싸서. 와.
양파를 올려서 이렇게 야무지게 싸서 먹으면 됩니다.
맛있겠어요. 육전이 엄청 크네요.
저도 이렇게는 처음 먹어보는데 느끼하지 않고 깻잎 향이 좋아서 맛있는 것 같아요.
싸 먹으니까 고기 싸 먹은 것 같고 깻잎 향 때문에 뭔가 좀 더 향미가 좋은 것 같아요.
쫄면 하나만 주세요.
사장님, 쫄면 하나 주세요.
쫄면이요?
에? 전집에서 웬 쫄면? 매콤달콤 쫄면과 기름진 육전이 만났다. 장갑 끼고 야무지게 비벼준 뒤 육전과 함께 먹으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육전 들어간다.
오. <laughs> 와.
이미 배가 부르다 해도 젓가락을 멈출 수 없게 만드는 육전의 신세계. 느릇느릇 기름에 부친 육전과 매콤한 양념장에 비벼진 쫄면의 환상적인 만남.
둘 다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쫄면 양념도 진짜 맛있게 잘한 것 같아요.
매콤한 쫄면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느끼함도 덜해지고 맛있어요.